안녕하세요. 판교 테라스하우스의 이가을 실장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 대장지구 마지막 분양단지 고급주택 212세대 테라스하우스 들어보셨죠? 일부 부적격 세대로 나온 물량을 선착순으로 분양 중인데 인기가 많아도 너무 많아 벌써 마감 임박입니다. 부천 판교 대장동의 마지막 분양단지기도 하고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데다 대장지구에 거의 없는 대형 평형대로 희소성이 있는 데다가 고급주택 테라스하우스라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사실 남아있는 세대수가 몇 없습니다. 그래도 뒤늦게나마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직접 관람해 보시라고 영상 올립니다. 네, 저는 이가을 실장이고요. 반갑습니다. 앞서 안내드린 대로 212세대 11개 동으로 건설되고 시공은 금강주택에서 건설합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으로 세대당 2대씩 주차 가능하고 1층은 대형 평형인 60평대, 2층 3층은 50평대인 계단식 구조이고 4층은 복층 형태로 다락방이 설계되는데 다락방 면적만 35평 정도이고 모두 서비스 면적입니다. 35평을 서비스 면적으로 가져간다는 거 대박이지 않나요? 다락방의 면적은 분양가에 포함되지 않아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바로 결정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마음에 드는 타입과 동, 호수가 있으면 바로 결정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고민하는 사이에 좋은 물건들이 다 마감돼 버려서 먼저 결정하는 분이 좋은 물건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현장을 먼저 보시고 모델하우스로 방문하시는 게 좋고요. 현장 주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이고 위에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모델하우스 주소와 약도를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되므로 미리 연락 바랍니다.